한 모서리 길이가 2cm인 정육면체에서 자, 요 각, 요 x에 대한 sin x와 cosine x 삼각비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가 여기에 sin과 cosine 값을 구하려면 일단 FH의 길이와 BH의 길이가 필요해. FH의 길이는 밑면에 있는 정사각형의 대각선이 되는 건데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2cm, 2cm에 대한 빗변이 되니까 2 루트 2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가 직각이고 BF의 길이도 한 모서리 길이가 모두 2이기 때문에 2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요 BH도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얘제곱과 얘제곱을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2 루트 3이 돼, 그치? 자, 그 상태에서 이제 sin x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2 루트 3분의 2 곱하기 코사인 x는 감싸면서 c를 그리는 거니까 2 루트 3분의 2 루트 2. 자, 그런 다음에 약분해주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되겠지.